반년 만에 돌아온 강남오빠 연애훈수. 오늘은 새로운 패널을 모셨습니다. 누구시죠?
안녕하세요. 반년 만에 돌아온 고향여자입니다.
아, 네, 고양이님 진짜 반갑습니다. 고양이님이 약간 인상이 변했어요. 인상이 변한 이유가 미장원 갔다 오셔가지고 <laughs> 미장원에 좀 빡세게 갔다 오셔가지고, 그리고 약간 다이어트 좀 하신 것 같아요.
거의 한 10kg 가까이 뺐죠?
아, 10kg 얼굴에서는 안 빠졌나봐요. <laughs> 다른 데서 빠졌구나. 저도 다이어트를 좀 살이 쪘다가 했는데 어제 족발을 먹는 바람에 <laughs> 다시 이렇게 원상복귀가 됐네요. 참 슬퍼요. 찌는 건 금방이에요. 그렇죠. 어때요? 다이어트를 한 계기가 있었나요? 악플 때문에, 악플 때문에. 여러분이 악플 달지 마세요. 이렇게 한 사람 인생 이게 뭡니까 지금. 얼씨 다이어트 했는데 얼굴에서 안 빠지고 딴 데서 안 빠지더니 불행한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농담이고요. 여러분 항상 악플 달 마음으로 항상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예, 네, 그렇습니다. 오늘 주제는 복귀한 고향 연자님의 환영 인사고요. 환영 인사다 보니까 재회를 한번 주제로 한번 해보면 어떨까 문득 생각이 드네요.
재회요?
재회.
아, 재회.
재회한 연인들 과연 오래 갈까? 재회한 연인들 오래 갈까요?
금방 깨질 것 같은데.
왜요? 재회해보셨어요?
그쵸? <laughs>
<laughs> 근데 모르겠어요. 저는 재회를 하다 깨지다 자다 깨지다 이런 그런 경우를 많이 봤는데, 생각을 해보면 재회를 안 해도 깨지잖아.
음, 그쵸?
그러면 이제 나중에 이제 구체적인 상담이 왔을 때도 하겠지만, 사실은 재회를 하는 게 사람들이 이제 갈등을 할 거란 말이에요. 내가 이 사람이랑 헤어져서 결국 같은 이유로 헤어지지 않을까.
음,
그럴 때는 그냥 재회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어, 그래요?
왜냐면 고양이여자님이 떠나실 때는 악플 먹고 떠나셨거든요. <laughs> 우리가 이렇게 또 재회를 했잖아요. 또 악플 먹고 또 떠날지도 몰라.
또 악플 먹고 떠날 거야. <laughs>
같은 이유로 떠날 수도 있어.
근데 이제 밀고 올 거야, 머리를. <laughs>
<laughs> 하지만 이제 그동안 우리가 이제 행복하게 서로서로가 이제 또 우리는 방송을 만들 거고, 재회한 연인들은 또 그 시간 동안 행복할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서로서로가 현명하게 잘못했던 거를 좀 고쳐가면서 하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희는 이제 다음 화부터 강남오빠 연애연수가 리뉴얼돼서 여러분들을 찾아뵐 텐데, 뭐랄까 과거에는 조금 정신이 없었다면 이제는 더 정신없게 여러분들을 좀 즐겁게 해줄 수 있는 방향으로 좀 진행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좀 게스트나 패널도 적극적으로 좀 유치를 할 생각이에요. 좀 정신없는 애들로.
오, 괜찮은데요?
그리고 우리가 워낙 점잖잖아요.
<laughs> 맞아요.
점잖고 착실하고 워낙 보수적인 사람들이다 보니까 좀 개방적이고 퇴폐적인 사람들로 좀 <laughs> 예, 그런 분들은 좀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
그쵸. 좀 막 나가는 분들로. <laughs>
저희와 함께. 저희가 너무 뭔가 착한 사람들의 그런 이미지가 있다.
는 아니겠죠.
너무 착한.
<laughs> 그건 아닐 건데, 어떻게 보면 그래서 뭔가 다른 시각, 우리와 다른 시각을 가진 사람이 있다면 뭐 함께 저희와 뭐 한두 회 정도 같이 진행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참고로 여기는 저희 LBC 방송국 옥상이에요. 예전에는 뭐 바베큐 파티도 했었고 뭐 그런 공간인데 아직 못 해봤었죠.
네, 저 처음 와봐요.
저쪽에 이제 뭐 그네도 있고 그렇습니다. 나중에 혹시나 강덕배 연애훈수에 이제 많은 시청자분들이 생기면 여기서 뭐 단체 미팅을 한번
오, <laughs> 괜찮다.
그렇죠. 괜찮죠. 네, 네, 네. 네, 네.
<laughs>
저는 참여할 건 아니니까요. 네, 너무 기분 나빠하지 마요.
진짜죠?
아, 그럼요, 그럼요.
<laughs>
뭐 분위기 망칠 일 있습니까? 네, 저는 그냥 와서 맥주나 나르고 그럴 테니까 편하게 한번 참여를 하셔서 진행을 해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그 전에 수질 검사는 제가 해야겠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저희는 일단 오늘 오랜만에 돌아올 거라는 첫 인사를 드렸고, 너무너무 이뻐지신 우리 고양이 여자님과 함께 다음 주부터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원하시는 주제가 있거나 아니면 다뤄줬으면 하는 그런 소재가 있으면 꼭 댓글이나 아니면 네이버 카페, 그리고 또 뭐 있죠? 우리한테 연락하시는 방법이? 없어.
어.
그 정도면 된 것 같아.
<laughs> 순간 뭐가 있지?
<laughs> 그 정도면 된 것 같아.
<laughs>
생각하는 즐거움 지식 채널 LBC. 왜냐면 강덕배 연애훈수는 딱히 생각 없이 봐도 되거든. 그러니까 생각하는 즐거움이라 말하기 약간 민망한 거야.
맞아. 시간 너무 많아, 많이 남아돌 때.
아니, 그렇게 말하면 좀 상처받잖아 우리가.
상처 받으세요?
아니야.
<laughs>
<laughs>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편안하게 들어주시고, 그러면서도 조금 새로운 시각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방송을 한번 계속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돌아올게요. 마지막 하고 싶으신 말 있으신가요? 옛날에 하던 거 안 해? <laughs> 그거 지금 까먹었지? <laughs> 연애 고수가 되는.
모두가 연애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네, 저희는 그럼 다음 시간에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 2년 만에 돌아오나?
눈이 떨려. <laughs> 나 눈 자꾸 떨려. <laughs> 마그네슘. 세트 마그네슘.
마그네슘 한 박스만 좀 사다 줄래?
<laughs> 아, 어떡해. 떨려.
우리 몇 달 만에 돌아오는 거지?
눈 떨려.
<laughs>